자, 오늘은 181에서 200번에는 어떤 소리를 배울까요? 철자 말해봐. 시작.
I, E,
E N
자, ing 소리는 뭐다?
ing
1번 읽어보세요. 시작.
king.
그렇겠죠?
네.
익혀라. 같은 원리로 2번도 뭐라고 읽어?
링.
링. 자, 앞에 브르가 붙었다. 그죠?
네.
한 소리로 말할 줄 알아야 된다. 버르 이게 아니고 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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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발음해야 돼. 자, 3번 읽어봅시다. 시작.
Bring.
Bring, 브르하고 ing, bring. Bring 뜻이 뭐니?
가져오다.
가지고 오다야, 가지고 가다야?
가지고 오다.
누가 가지고 오니?
사.
피자 배달하는 아저씨가 땡똥 하고 우리 집 아파트로 뭐를 가지고, 오토바이를 가지고 어떻게 온다고?
피자.
시작. Bring, bring.
아, 참 재밌어요.
갈게요.
나의 마수다. 피자 아저씨가 어떻게 온다고 영어로 말해봐.
Bring.
<laughs> 그렇게.
차이나가 더 재밌는데.
자, 14번.
누가 저요?
<laughs> 14번 스프다.
네.
이걸 두 개 다 해서 이중자음 그래요. 그 스퍼 해주면 되는데 뭐만 조심해라. 빨리 발음해라 이 말이야.
네.
스프링 이게 아니고 스프링 이렇게 하는 거야. 자, 4번 읽어보자. 시작.
음,
Spring.
5번 long.
Long.
6번
Sing.
자, 여기 ing인데 모음이 살짝 살짝 바뀌었다. 그죠?
네.
어? 그럼 이게 ing면 sing이고 ang는 그 뭐로 되겠니?
네. 에,
에잖아. 한 개밖에 없으니까 모음이. 모음이 한 개만 있을 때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네.
하나만 딱 있을 때는 단모음이라 해서 어떻게 난다? 시작. 에, 에, 이, 아, 어.
에, 이,
다음 두 번째. 자모자이 되어 있으면 뭐로 소리 난다?
아.
알파벳 소리. 알파벳 소리. 다음 두 번째. 모음이 두 개 연달아 있는 것은 이중 모음이라는데 몰라도 돼. 하여간 두 개 붙어 있는 거 이해됐죠?
네.
그건 어떻게 한다고?
에,
외워. 그게 파닉스의 원리다.
네.
세 개만 잘하면 돼요.
네.
자, 그래서 7번은 뭐라 읽어?
Sing.
생. Sing, sang. 자, 8번.
Wing.
Wing이죠. 아, 뜻은 조금 있다가 적으면서 외우면 되고, 이거를 읽을 줄 알아야 날개를 영어로 적어봐.
네.
그러는데, W 뭐였더라? 그게 아니고, 날개는 소리가 뭐다?
Wing.
Wing. 통닭 먹어봤죠?
네.
시우는 안 먹어봤나? 아이고, 불쌍해라. Wing 세트 있잖아, wing 세트.
봄이랑 윙이랑.
그래. <laughs> 자, 9번 또 조심해야 될 거. R 앞에 W는 소리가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이런 걸 묵음이라 하죠.
네.
규칙을 익혀야 된다. 자, 그래서 우롱이 아니고 <laughs> 뭐라 이거 시작.
Wrong.
Wrong. 10번.
Sting.
이거 sing 이러면 안 된다. sing 하면 뭘까요? 이 단어가 돼버리는 거야.
네.
그래서 쌍시옷 쪽으로 가깝게 소리를 내주면 된다. sing 이렇게. 자, 11번.
Ink.
자, 11번, 12번 공통점이 뭐니?
I N K.
INK. 12번 INK. 13번 INK. 철자가 살짝 바뀌었다. 시작. ANK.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원래 이해됐지?
네.
자, ink에다가 앞에 있는 자음을 갖다 붙이면 돼. 11번 읽어 시작.
Ink.
12번, 13번,
Pink. Think.
14번, 15번.
땡. Drink.
자, 중요한 것도 얘기해 줄게. 이제 슬슬 이해가 될 거다. 이게 뭐야? Pick 이렇잖아.
네.
그러면 PIK로 적으면 되는데 왜 C를 집어넣었을까? 그죠?
네.
그냥 pick을 PIK 이러면 될 건데 왜 C라는 걸 집어넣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었냐 이 말이야.
PIK가 있는.
알파벳이 26개밖에 없었어.
네.
글자를 만들어낼 수가 없단 말이야, 소리를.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영어 단어 외우기가 힘들어요. PIK도 pick, PICK도 pick 소리가 똑같거든.
네.
구분 어떻게 해? 방법이 없어요. 자, 어쨌건 CK는 뭐하고 똑같아? K하고 똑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자, 16번 읽어봅시다. 시작.
P.
17번.
Back.
한 개밖에 없잖아. 에, 에, 이, 아, 어. 그죠? 여기도 한 개밖에 없지?
네.
한 개밖에 없으면 소리가 어떻게 나더라?
에, 에, 야.
음,
전부 다 에, 에, 이, 아, 이렇게 소리 내면 된다.
네.
자, 그래 17번 해봅시다. 시작.
Back.
100. 18번.
Black.
Black하고 에, black. 19번.
Clock.
이게 이해돼야 돼요. Clock. Control merge blue로 해볼까? Control merge blue로 해볼까? 빨간 것은 묵음이라고 설명했으니까 얘들 색깔을 내가 blue로 바꿔볼게. 이것도 blue로.
검은색이랑 별 차이.
뭐라고?
검은색이랑 별 차이가 안 난대.
안 나나?
자, 17번 읽어봅시다. 시작.
Back, black, clock,
18번, 19번, 20번, check.
check,
이래 되겠죠?
nap,
자, 한 번씩 빨리 읽고 넘어가자. 자, 1번 시작.
king, ring,
2번 읽어라. 소리 내. 나중에 영어로 면접 볼 때 소리로 묻는다 말이야. 그럼 소리 내라 할 때 소리를 내야 돼. 영어는 있잖아. 공부를 하고 나서는 배가 고파야 돼. 그게 영어 공부야. 나 이거 알아요. 아무도 못 알아주잖아. 좀 있으면 중학교 가서 말하기 시험도 볼 건데, 아는데 이거 안 되잖아. 소리 내. 자, 1번 시작.
king, ring, green, spring,
2번, 3번, 4번, 스프링, 5번, 6번, 7번, 8번, 9번.
long, sing, sang, wing, around,
뭐? W 소리 안 난다니까.
wrong,
그래. 빼고, long.
wrong,
요것도 바꿔야 되겠다. 소리가, 빨간 걸로 하면 소리 안 난다는 인식이 되니까. 쌤이 또 파란 걸로 또 바꿀게. 발음만 조금 신경 써라 그 얘기야. 자, 11번 시작.
ink,
ink. 12번 pink. 13번 이것도 바꿔야 되겠네.
think,
뭔데? 뭔데? 자, 그래서 think. 자, 14번.
땡,
자, 15번 drink.
dream,
자, 16번 CK는 K하고 똑같다, 그죠? 16번 시작.
kick, back, black,
17, 18번 L이 들어갔다, 그죠?
nap, clock,
19번 clock. 저쪽에 주는 시계, 손목 시계가 아니고. 마지막 20번 시작.
track.